네, 안녕하세요. 패치 읽는 남자의 캡틴잭 강형우입니다. <laughs> 오늘도 벌써 두 번째 패치를 지금 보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꽤나 많은 패치가 있었습니다. 뭐 상향당해야 할 챔피언이 상향당했고, 뭐 하향당할 챔피언들 하향당했고요. 뭐 룬 변경, 아이템 변경까지, 그리고 큰 시스템 변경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전부 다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향받은 챔피언, 이번 주는 누누입니다. 누누 붐은 온다. 우선은 W 스킬, 끌어오르는 피, 주문력이 최대 40%까지 증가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롤 역사상 거의 처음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 주문력을 뻥튀기 시켜주는 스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원래 W 스킬이 공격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지르 아니면 케일 이런 챔피언들과 시너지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지르가 공격 속도도 빠른데 이제 주문력까지 높다 하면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봤을 땐 필ban입니다. 누누 꼭 하세요. 그래서 누누가 정글에서 무난히 성장하는 그림만 그려준다면 누누도 확실히 좋은 카드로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대회에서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점 찍어 보겠습니다. 한동안 이제 슈퍼 캐리 챔피언 중에서도 징크스는 좀 안 보인 지 꽤 오래됐었거든요. 이제 Q 스킬, 뭐 로켓과 뭐 미니건의 이런 공격 속도가 굉장히 많이 하향당하면서 잘 안 나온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공격 속도의 답답함을 좀 풀어줬습니다. 확실히 초반이 좀 더 편하게 성장할 수 있고 앞으로도 징크스를 더 볼 가능성이 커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대세 챔피언이 뭐 코그모, 베인, 뭐 바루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거기에 징크스도 껴서 슈퍼 캐리의 이제 한 라인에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하향당한 챔피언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말자하, 베인, 이즈리얼, 오른 이렇게 4개의 챔피언이 크게 하향을 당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들어갈 챔피언은 말자하인데요. 초반 궁극기 쿨 타임이 크게 늘었고 Q스킬, 공허의 부름의 개수가 좀 낮아졌습니다. 초반에 이제 안정성, 6레벨 찍었을 때 상대를 확실하게 킬 딸 수 있는 기회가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베인을 막을 캐릭터가 없다, 뭐 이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그래서 라이엇이 크게 칼질을 했습니다.
기본 공격 속도가 하향되었고 또 궁극기의 공격력 수치 또한 좀 대폭 하향이 되었습니다. 베인의 이 스펙뿐만 아니라 또 아이템 변경까지 있어가지고 안정성도 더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초반 그리고 후반까지도 둘 다 하향을 당해서 이제 예전 같은 캐리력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즈리얼의 이제 신비한 화살의 공격력이 초반에 20 정도 하향이 되면서 꽤 큰 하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9레벨, 그러니까 스킬을 5레벨 찍었을 때는 뭐 같은 수치를 보여주지만 결국에 이제 초반이 약해졌기 때문에 주도권 잡기가 더욱더 힘들어졌고, 그렇다는 건 이제 성장도 어느 정도 좀 걸림돌이 된다는 뜻이겠죠. 다음 챔피언으로는 오른이 있습니다. 이제 W 스킬의 불꽃 풀무질이 더 이상 이제 저지 효과를 발생하지 않고요. 이제 그래서 CC 효과를 흡수하는 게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뭐 블리츠크랭크의 그랩이 날라온다. 그러면 이제 W 스킬로 흡수를 함으로써 뭐 자신의 위험한 상황을 다 피해갈 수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은 안 나오게 될 거니 조금은 안정성 있게 뭐 한타에서도 포지션을 좀 더 신경 써서 잡아야겠죠. 그리고 오른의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3레벨 궁극기 기준 70초에서 100초로 약 30초나 꽤나 큰 하향을 당했고요. 원래 예전 같으면 뭐 후반에 오른 궁극기 처음에 썼다가 한타 끝날 때쯤 다시 쓰는 한 40초에서 50초마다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제 그런 모습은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 다음으로 짚어볼 것은 이제 삭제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시야석, 그리고 뭐 서리여왕의 지배, 승천의 부적, 그리고 산악방벽까지 이제 돈템에서 액티브로 올리는 아이템들이 삭제되었고 시야석 또한 사라졌어요. 그래서 에? 시야석이 사라졌다고? 라고 좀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시야석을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통합을 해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밸런스 조정으로 뭐 옵션들이 이제 라이너에게는 좀 부적합한 그런 효과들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래서 결국 돈템은 서포터만 가자, 이런 식으로 라이엇이 좋은 방향으로 패치를 했다고 봅니다. 다음 살펴볼 내용은 이제 특성 변경이 있겠습니다. 우선은 결의 쪽 특성인데요. 여진. 이제는 피해량이 좀 어느 정도 감소되는 대신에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굉장히 많은 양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서포터들, 뭐 알리스타, 레오나 같은 것들은 어떻게 보면 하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대신에 뭐 단순 하향은 아닙니다. 이제 내구도가 많이 올라가서 단단한 부분으로는 확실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다음은 이제 수호자. 이 특성을 좀 체감하기가 어렵다라는 의견이 꽤나 많았나 봅니다. 그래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늘어난 대신에 쉴드량이 늘어나서 확실히 나를 지켜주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도록 패치를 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는 착취의 소나기인데요. 이제 원거리 딜러는 들지 말라고 초창기에 좀 너프를 크게 당했었어요. 원거리한테 드는 착취의 소나기. 하지만 뭐 나르, 우르곳 같은 챔피언도 좀 사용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부분을 조금은 다시 상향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영감 특성의 변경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빙결 강화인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사용률이 저조한 특성 중 하나죠. 쓰는 챔피언이 거의 뭐 없다시피 할 정도로 잘 안 보이는 특성인데요. 그래서 결국 이제 둔화 효과가 증가되었는데요. 코그모나 징크스처럼 사거리가 길거나 아니면 챔피언 스펙은 강한데 막 CC기가 없어서 달라붙기가 힘들다, 이런 챔피언들이 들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말 많은 도벽이 드디어 하향을 당했습니다. 근거리는 소폭 하향되었지만 또 원거리는 또 대폭 하향되어서 이제 이즈리얼 같은 챔피언은 이제 도벽 말고 다른 특성을 찾아봐야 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좀 어렵게 되었네요. 그래서 도벽 확실히 말도 많은 만큼 좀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향돼서 어떻게 보면 좀 더 공정한 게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대상 지정 스킬이 이제 변경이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평타를 쳤을 때만 미니언 어그로가 끌리던 것이 이제 단일 대상 스킬에도 미니언 어그로가 끌리도록 이제 패치가 되었습니다. 이게 롤 역사상 이제 한 번도 안 바뀌었던 시스템인데 이게 바뀌어서 꽤나 좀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몇 분 계실 거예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고 하면 이제 카사딘 아니면 판테온 같은 경우, 판테온이 창을 던지는데 미니언이 이제 나를 때려서 좀 미니언의 어그로까지 신경 써야 하는 그런 세심한 플레이가 요구되게 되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라이즈, 카시오페아, 뭐 카사딘 뭐 등등 뭐 굉장히 많은 챔피언들이 있는데, 이런 챔피언들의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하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카사딘은 뭐 쓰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프로들의 의견도 있었고, 판테온도 뭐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챔피언들이 이제 안 쓰이게 된다면 나중에는 꼭 상향 패치를 다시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결국 게임을 끝내는 건 미니언과 함께입니다. 미니언을 무시하지 마세요.
캡틴잭이 추천하는 8.2 버전 꿀 챔피언, 한번 뭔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선은 저는 첫 번째는 누누입니다. 누누의 이 AP 증가 패치는 굉장히 큰 패치라고 볼 수 있어서 저는 이게 뭐 다른 챔피언과의 이제 시너지 뭐 그런 것들 다 생각해 봤을 때 누누의 기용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누누 붐은 꼭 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원딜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원딜러 챔피언들을 많이 추천해 줄 수밖에 없는데, 저는 지금 원딜 꿀 챔피언은 대표적으로 이제 바루스인 것 같아요. 바루스, 이제 구인수 바루스 빌드를 가서 상대를 이렇게 쭉 라인전도 강하고 후반 한타도 괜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뭐 메타에 가장 적합한 챔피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top에서는 갱플랭크가 굉장히 핫하고요. 미드는 아지르, 뭐 이런 라이즈 이런 챔피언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고, 서포터는 아무래도 지금은 탱커형 챔피언이 많이 나오고 있죠. 원거리 딜러가 이제 뭐 코그모, 바루스 뭐 이런 좀 하드 캐리형 원딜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 그걸 지켜주는 뭐 탱커형 챔피언들을 많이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롤챔스 침대 메타 8.2 패치가 적용되면 달라질까? 라는 질문인데요. 글쎄요, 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 롤챔스에서 경기가 확실히 긴 건 맞는데 뭐 아직 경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냥 몇몇 좀 특이 케이스들이 이렇게 좀 길어졌다 라고 좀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아직은 판수가 좀 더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저는 대표적으로 초시계와 봉인 풀린 주문서 이 두 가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수를 어느 정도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아니 뭐 중요한 상황에서 킬을 한번 이렇게 킬 당할 수 있는 상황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특성인데, 이게 성능이 너무 좋아서 너도 쓰고 나도 쓰고 뭐 거의 강제되다시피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초시계 특성을 좀 하향을 해서 확실히 뭐 이런 킬 따면 뭐 확실하게 킬 따게 해주고 뭐 좀 이런 화끈한 맛을 좀 넣어줘야 좀 보는 재미도 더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것도 어딘가 막 라인이 손해를 봐야 하는데 이제 봉인 풀린 주문서로 이제 순간이동을 바꿔서 그 라인을 커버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수비적인 플레이를 굉장히 좋게 할 수 있다 보니까 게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냥 우린 성장해서 후반 보자, 뭐 아지르 시비르 같은 거 뽑아서 그냥 후반 가면 게임 이길 수 있다, 이런 그림이 나오다 보니 경기 시간이 길어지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까지가 이번 8.2 패치 캡틴잭의 이 패치 읽어주는 남자였고요. 다음 패치에도 다시 나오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